김사랑 오늘은 어디 가세요? 네? 김사랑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시나? 말씀하세요. 자, 우리가 도착한 곳은 여기는 신원동이고요. 우리 강아지들 두 마리하고 어, 신원동 단독, 단독주택단지에 있는 새로운 애견 동반 카페에 오늘 놀러 왔어요. 저기는 예쁜 고양이들 있는데요. 어, 들어가기 전에 풀냄새 한번 맡고 들어가려고요. 사랑아,
삼촌들 와서 인사해, 사랑이.
사랑아, 인사 한번 해줘. 싫어요? 하치야, 어떻게, 하치 어떻게? 무서워서 어떻게?
무서워서 어떡해?
이쪽하고 저쪽하고 틀려요? 네. 자, 여기는 신개념 애견 문화공간 블룸입니다. 아, 블룸에 오늘 처음 왔는데요. 저쪽으로 오래. 여기 맛있는 게 명란 아보카도 비빔밥하고 스팸 마요 덮밥이 있다고 합니다. 너 한번 봤잖아. 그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난번에 그러니까 근데 말 안 하다가
안녕, 안녕. 많이 왔네요. 오늘 많이.
하지, 하지. 저쪽 못 가요?
하죠? 한번 짖었어요. 새로운 애도 오니까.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하치.
아, 그래요?
별로 안 짖어요. 형 왔으니까 또 이제 하치야 짖는. 하치야 괜찮아, 괜찮아. 아, 야, 쟤 얌전하구만. 너 왜 그래? 어. 우리 사랑이 좋겠네. 우리 사랑이는 큰, 큰 강아지 너무 좋은데. 큰 가장, 큰 강아지한테 사랑 좀 받아라, 사랑아. 큰 강아지한테 사랑 좀 받아.
하찌야, 왜 이렇게 짖었어? 왜 이렇게 무-, 무서워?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노즈, 노즈워크 킁킁이도 있고 볼텐트도 있고 텐트도 있고. 아, 우리 살롱에 오늘 놀러 왔어요. 여기는 블룸이죠? 들어가서 놀 거예요? 여기? 들어가 볼래? 들어가 봐. 우리 사랑이 들어갔어요. 장난감에 관심이 많은 사랑이. 하찌야, 형이랑 한번 들어가 볼래? 어? 형이랑 한번 들어가 봐. 하찌야, 사랑아, 일로 와. 하찌야, 사랑아. 눈꽃도 있고. 댕댕이 산책 가방이에요. 저 잡아봐. 저기 사진. 음, 애들 사진도 있네. 그래서 블룸 사장님께서 애들 간식 줘가지고. 우리 하찌 간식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네. 자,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면은 강아지 데리고 와 보세요. 우리 사장님께서 강아지를 엄청 엄청 좋아하시고요. 어, 다 우리 여기 있는 강아지들은 좀 사연 있는 강아지들이 좀 있어요. 예, 뭐 한번 파양되거나 유기됐던 강아지들, 예, 키우시는 분께서 블룸이라고 이제 카페를 내셨거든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는 마이펫 살롱이라고 강아지 미용하는 곳이 있습니다.
저 고양시는 특히 이 삼송지구는 강아지들과 함께 살기가 좀 좋은 동네예요. 숲이 많고 산책로가 많습니다. 그만큼 그런데 어, 강아지 키우지 않으시는 분들, 강아지와 함께 하지 않으, 않으시는 분들 배려를 많이 해야겠죠. 엄마가 열심히 엄마가 열심히 간식을 지금 숨겨놓고 있어요. 우리 하찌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다가 이제 간식을 찾을 거예요. 자, 시작!
시작!
아우, 간식 찾기 놀이하는 거야? 간식 찾기 놀이하는 거예요, 우리 하찌. 자, 얼마나, 얼마나 빨리 찾아서 먹나?
저기 하나, 어, 나 하나 찾았어.
간식 찾기 놀이.
하나 찾았다. <laughs> 저기 하나 보여. 저기, 저기.
하찌야, 하찌야, 어딨어? 간식 어딨어? 응? 맛있어요? 자, 맛있으면 바나나 한번 외쳐주세요. 아이들이랑 잘 놀고 이제 갑니다. 자, 블룸이거든요, 블룸. 블룸에서 우리 사랑이 잘 놀고 집에 갑니다. 오늘도 우리 하찌는 열심히 열심히. 자, 여기는 자, 하찌가 워낙 뛰어나, 뛰어다니는 걸 좋아해서요. 여기 자, 단지 내에 있는 테라스에 놀러 왔어요. 우리 하찌는 신났어요. 집에 가기 전에 한번 들렸네요. 엄마랑 함께 뛰어노는 우리 아들. 우리 사랑이는 뛰어노는 거 싫어? 사랑아, 뛰기 싫어? 자, 신나는 하루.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갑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